6번은 좀 많은 얘기를 하고 싶어. 자, 6번.
많은 얘기를 하고 싶어.
선생님이 얘기하는데 이거 되게 중요한 개념이니까 봐. 많은 얘기를 하고 싶어. 자, 6번 문제 풀기 전에 한번 할게. 이거 내가 볼 때는 올해 출제 예감인 부분이 많이 있어. 절대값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 이게 무슨 뜻이죠? 거리가 2인 개념이지. 근데 얘들은 이걸 모르더라. 두 점 사이의 거리인 걸 모르더라. 어떤 기준점이 있어야 되잖아. 거리라는 건. 여기 이게 뭐냐면 이게 빠져 있는 거야. 마이너스 없어야 되지. 이게 뭐라고요? 아무것도 없으면 이런 거야. 0으로부터 거리가 2인 점을 얘기하는 거야. 알았어? 이게 이런 뜻이야. 알았어? 다시 한번 이걸 어떻게 읽는다고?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2인 점. 두 점 사이 거리. 알았어? 안 쓰면 원점이라고. 그래서 이런 건지 알게 되는 거야. 이건 뭘까? A라는 점으로부터, 그렇잖아. 이거 바로 나오니까 이상하냐? 그럼 봐봐. 절대값 X가 2보다 작다. 그럼 뭐가 돼? 2라는 점을 기준으로 하겠죠. 0으로부터. 2라는 걸 기준해서 뭐야? 2보다 뭐야? 작은 거지. 그러면 이게 일단 항상 뭐 기준은 뭐야? 2라는 걸 기준으로 점을 찍어야 되겠지. 그걸 기준으로 해서 안에 있는 점들 아닐까? 얘 봐봐. 0으로부터 거리가 2가 안 되는 거잖아. 0부터 그죠? 2가 더 큰 거냐? 거리가 2, 얘가 거리가 2인데 얘는 거리가 2, 얘가 2가 더 크니까 2보다 작은 점들의 모임이잖아. 됐어? 그럼 뭐가 돼? x-2 얘가 2다. 이러면 뭐냐? 이거는 이거 뭐. 그럼 뭐 하면 될까 이거? 옛날처럼 0보다 크다 작다 하지 말자고. 2라는 거를 기준으로 여기 0이 기준이면 이게 2라는 걸 기준이잖아. 이걸 0으로 하는 기준으로부터 거리가 2인 거니까 일단 4하고 0은 찾아내야 되지. 이게 기준이니까 2가 0으로 하는 2가 기준이니까 2를 기준으로 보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 답이? 이 점들이니까 봐봐. 이 점 어떻게 돼? 2라는 걸 기준으로 뭐야? 거리가 2가 안 되죠? 그지? 2보다 작은 점들의 모임이야.
그럼 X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아니란 말이야. 2를 기준으로 안 되니까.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된다고. X는 불특정인 점들이잖아. 왜 기준이 어떻게 X가 될 수 있어? 2가 기준이지. 그런 것들을 모르더란 말이지. 여기 뭐가 기준이야? 0이 기준이니까? 맞잖아. 0을 기준으로 거리가 2인 점들의 집합 아니야? 그러니까 두 개잖아. 근데 이 작은 건 뭐가 돼? X를 0을 기준으로 저 거리가 2보다 작은 것들이 있잖아. 그러니까 부등호가 되잖아. 니들이 이런 걸 알아야 돼. 왜 그러냐면 이걸 하면 엄청난 걸 할 수 있다고 봐봐. 그럼 봐봐. x-a에 2를 한번 해볼게. 이거 뭐죠? 뭘 기준으로? A를 기준으로 A 더하기 A 마이너스 2고 요 점 두 점이잖아. 근데 만약에 이게 뭐라고? 작다 그러면 뭐가 돼? 거리가 A로부터 기준의 점들의 거리가 2보다 작은 애들이니까 여기잖아. 얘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뭘 할 수 있냐면 이걸 할 수 있단 말이야, 이들은. 이제 뭐 여러 번 했던 거겠지만. 자, x 더하기 1 잘 봐. 더하기 x 마이너스 2, 2는 5. 이거 했을 때 니네 어떻게 하지? 어떻게 했어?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을 때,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2보다 작을 때, x 다 하잖아. 이제 안 해. 가자. 이제는 안 하는 거야. 자, 마이너스 1이야. 여기 2야. 기준이 이거니까. 다 봐, 다 봐. 마이너스 1과 2로부터 이 거리 합이 5가 안 되는 거야. 오른쪽 간다. 오른쪽으로 간다. 그럼 여기서까지 몇이야? 3이잖아. 그럼 얘도 가서 3이니까 여기가 몇이 돼? 4가 되지? 아, 여기서는 여기 1이고 여기는 4잖아. 그 안에 있는 얘네들이야 모두. 얘가 우측으로 갈 때 마이너스 1로부터 기준으로 2로부터 이 기준이고 x는 거기에 들어간 점들이야. 기준이 아니야. 큰일 나. 다 애들이 x가 기준으로 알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개판 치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되게 중요한 거야. 어디 가서 못 배워 이런 거. 어? 한국에서 이거 강의하는 사람 한두 명도 안 돼 이렇게 하는 거. 봐. 자, 봐. 마이너스 1과 2를 기준으로 하는 거야. 마이너스 1과 2를 기준으로 해서 거리가 5가 안 되는 오른쪽에서 가장 많이 갈 수 있는 거. 3이죠. 그죠? 왜? 여기 1이고 여기 중복된다. 1과 1이. 그 왼쪽으로는 뭘까? 마이너스 1과 2를 기준으로 넘어가면 이거 3이고 4니까 여기 뭐야? 0인데 여기 빨간 선 해볼까? 여기 안에 있는 모든 점들은 뭐가 돼? 여기 안에 모든 점들 어떻게? 여기 교집합 요 점들은 뭐야? 요거 뭐야? 마이너스 1과 2로부터 거리가 뭐야? 뭐야? 거리 합이 뭐야? 3밖에 안 되죠? 5 이내니까 이 안에 있는 점들 다 여기 이거에 해당되니까 답이 뭐냐? X는 0보다 크고 3보다 작은 게 답이야. 세 번 안 해도 된다고. 호호호. 객관식이 너무 얼마나 편하니, 그치? 이거밖에 안 나오고. 자, 근데 뭐라고? 이건 알았다 이거야. 지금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일일이 범위를 안 하는 방법이 있어. 지금 이제 문제를 풀어야 돼. 이제 문제 풀기가 6번 갈게. 그래서 <clears throat> 6번을 푸는데, 그래서 6번을 푸는데 이게 문제가 되게 중요합니다. 봐. 실수 A, B, C가 있대. 근데 뭐라고? A보다 크고 B보다 크고 C가 더 크대. 근데 절대값 x-a, 절대값 x-b, 절대값 x-c인데 그래? 일 때 만족할 x의 범위 구하래. 죽는 거 아니 죽는 거. 이거 어떻게 구해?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야 되죠? 연방이니까. 그지? 연립부등식이니까. 그죠? 그러면 뭐 오른쪽부터 해볼까? 여기부터 해볼까? 여기서 뭐라 하냐면 B보다 C가 오른쪽에 있다며. 그지? 자, 이게 무슨 뜻이라고? B를 기준으로 하는 길이지. 그지? C를 기준으로 하는 길이보다 큰 거야, 얘가. B로 기준으로 하는 길이보다 C를 기준으로 하는 길이가 더 큰 곳의 집합이래. 자, 지금 무슨 얘기인지 모르지? 가르쳐주면 금방 할까? 아, 이런다고. 여기 중점이야. 싹 봐. 2분의 뭐야? B 더하기 C지. 이거 왼쪽 봐봐. 이 점들 봐. 이 점 어떠니? B를 기준으로 하는 점보다 C를 기준으로 하는 범위가 더 크지? 중점을 기준으로 이 왼쪽 점들 있지? 다 이거 만족하는 거야. 아, 이거 봐. 이 점 봐봐. 이거 이해 못 하려고 그런다, 막. 이 점 봐봐. B로부터 거리하고 C로부터 거리가 어디가? C로부터 거리가 더 긴 거잖아. 그럼 뭐야? 항상 중점을 기준으로 왼쪽이라고 다. 그러면, 선생님, A, 그럼 이거 한번 했으니까 이거랑 할래요. 그럼 뭐가 돼? 여기는 뭐야? B, C니까 여기 A라고 할게. 그럼 얘는 뭐냐? A를 기준으로 하는 거리와 B를 기준으로 하는 거리 중에 B를 기준으로 하는 거리가 더 큰 거죠. 그럼 뭐라고? A하고 B의 중점에서 왼쪽을 떼면 이런 거 뭐야? A를 기준으로 하는 것보다 B를 기준으로 하는 게 더, B가 더 길지? B, 근데 뭐야? 지금 뭐 하고 있어? 교집합이니까 뭐야? X는 뭐니? 이거지? 이 흰 거와 빨간 거 교집합이 뭐야? 연립이니까. 2분의 A 더하기 B보다 작은 범위가 이것의 범위라고. 답이 몇 번이야? 1번. 와우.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지. 자, 힘들어. 자, 다시 한번 설명할게. 자, 그렇지. 바로 알아서 나도 바로 잘 이해를 못했는데. 봐봐. 이거 보세요. 봐봐. 이거 실수가 ABC래. 근데 A보다 B가 크고 B보다 C가 크대. 그럼 순서는 정해진 거지. 그럼 이거 연립부등식인 건 알지?
네.
그잖아. 요거 하고 요거의 교집합이잖아. 그럼 이거부터 해보자. 이거. 오른쪽 이거부터. 뭐 왼쪽부터 하던. 왼쪽부터 해볼까? 자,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 거는 다명한 사실이지. B쪽이 크다 했으니까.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라고? 이게 무슨 뜻이라고?
A와 B를
일단 A로 기준으로 하는 거리지. B로 하는 거리는 기준이지. 그건 됐잖아. 아까 그래서 사전에 설명한 거잖아. A를 기준으로 하는 거리고 B를 기준으로 하는 거리잖아. 그게 B로 기준으로 하는 거리가 더 큰 곳들의 영역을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중점을 타려니까 2분의 A 더하기 B지. 이거 중점에 잡혀. 그거의 왼쪽을 한번 보라고. 이거 만족하는 집합이 이거라니까. 이걸 노란 걸 만족하는 게 이 범위가 이거라니까. 봐, 여기 봐. 이 점 봐. 이거 어때? A로 기준하는 거리 요거지. B로 기준하는 거리는 여기지. 어느 게 더 커? 그래, 여기 있는 모든 점들은 그걸 만족한다니까? 이게 이 영역이라니까?
B보다 작은 영역이요.
B보다 작은 게 아니라, 아니, AB가 아니라니까? AB는 기준이라니까? A를 기준으로 하는 거리, B를 기준으로 하는 거리들의 점들이 있잖아. 그 점들이 어느 게 더 커야 돼? B를 기준으로 하는 점들의 거리가 더 커야 되지. 그런 점들이 어디냐 이거야. 요거 봐봐. 요 점들은, 요 점 어떻게 돼? 이 점은 어떻게, 이 점을 얘기해봐. 이 점은 무슨 얘기해야 돼? A로부터 기준하는 거리가 이만큼이지. B 기준하는 거리가 이만큼이지. 어느 게 더 커?
B요.
B가 큰 게 아니야.
B를 기준으로 하는
그래요. P가 아니야! B를 기준으로 하는 거리가 더 큰 거야. A를 기준으로 하는 것보다. 이해가? 다시 한번. 자, 요 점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어?
A를 기준으로 하는 거리보다 B를 기준으로 하는 거리가 더 커요.
이거 만족하는 점들이지. 그럼 요 중점보다 왼쪽에 다 있다니까? 이게 는이 들어가면 이것도 는 들어가면 되고. 이렇게. 같아도 된다 그랬으니까. 그럼 봐봐. 하나만 더 할게. 자, 그럼 뭐야? 우리 이거하고 이제 교집합을 해야 되니까, 이제. 근데 여기다 이렇게 써놓을 수 있겠지. 이제 여기다 이제 이렇게 C, 그지? C 이렇게 썼어. 자, 그러면 이 내용이 뭐지? 이거 어떻게, 이게 무슨 문제라고? B를 기준으로 하는 거리와 C를 기준으로 하는 거리를 비교했을 때 C를 기준으로 하는 거리가 더 큰 점들의 집합.
네.
이해감? 그럼 뭐가 돼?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얘기했지. 이 중점을 구하라 했잖아요. 중점. 수. 2분의 B 더하기 C죠. 오른쪽에 있으니까 중점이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그거의 왼쪽에 있는 점들이 보면 어떻게 된다고? 어떻게 되니 이거? 이 점들 보면 어떻게 돼? B를 기준으로 하는 거리와 C를 기준으로 하는 거리가 더 큰 점들이지. 여기 왼쪽에 있는 점들은 다.
네.
그러면 뭐야? 지금 왜 연립부등식이니까 답이 요거잖아.
네.
어려운 거야. 되게 어렵다니까. 어렵지? 근데 시험에 나온다니까? 세상에 처음 들어보는 얘기지, 다들. 그럼. 그러니까 사전에 선행이나 뭐 이렇게 방학에 좀 경이 안 깔려 있으면 헷갈려. 근데 개념은 되게 작아. 몇 개 안 돼. 크다, 작다, 절대값. 이것밖에 못 배운 거잖아. 근데 문제풀이 개념이 있다고, 이게. 그게 되게 많다는 거야. 문제 풀 때 필요한 것들.